안녕하세요. 기계치 이지안이 전하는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시스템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정말 기계도 다루지 못하고 컴퓨터의 컴자도 모르는 사람이었는데 이 여행클럽에 들어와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배워나가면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걸 알려드리게 돼서 너무너무 즐겁고 재미있고 신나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제가 조금 느리고 부족하더라도 이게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진행을 하니까 여러분들 꼭 한번 어, 더 많이 즐거운 세계로 함께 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볼까요? 오늘은 여행 상품을 부킹하고 나서 내 여행이 잘 부킹되었는지 안 되었는지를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. 먼저 위드클럽에 들어가셔서 아이디랑 비밀번호 쓰시고 로그인을 누르십니다. 네, 그러면 이렇게 페이지로 넘어가게 되죠. 자, 여기에서 쭉 내리셔서 드림트립 사이트라는 페이지가 나와요. 이거는 본사 홈페이지로 연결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거를 클릭을 해주세요. 그럼 이렇게 본사 홈페이지로 연결이 되죠. 여기에서 오른쪽 맨 상단에 있는 사람 표시를 클릭을 하시면 비밀번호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넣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그러면 이렇게 본인의 홈페이지로 들어가게 되죠. 로그인이 되었어요. 여기서 사람 표시를 다시 한번 눌러주시면 밑에 대시보드라는 게 나와요. 이게 이제 본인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건데 요거를 이제 눌러주셔서 들어가시는 거예요. 네, 그럼 이제 페이지가 이동을 하죠. 여기 보시면 왼쪽에 여기에는 내 지금 현재 쌓여있는 드림트립 포인트가 나오고요. 그래서 실제 여행을 보려면 요 가운데 있는 이 부분을 누르시면 내가 현재 예약한 여행 내용들을 모두 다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이건 제가 이제 모두 예약한 여행들이고요. 여기에서 이제 이 여행이 부킹이 됐는지 안 됐는지 요걸 확인하시려면 반드시 요 왼쪽에 삼 이런 모양을 눌러, 눌러 보시는 거예요. 누르시면 자, 그 맨 끝으로 갔을 때 여기에 confirm이라고 되어 있는 말이 반드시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여행 상품이 부킹되었다고 여기에 뜨더라도 이렇게 여기에 confirm이라는 단어가 없으면은 그 상품은 예약이 된 게 아니에요. 그래서 반드시 그 밑에 요 모양을 확인을 다시 누르셔서 맨 끝으로 가셔서 confirmed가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 보시고요. 그리고 나중에 이제 혹시 여행을 변경하시거나 그럴 상황이 생기시면 요 앞에 있는 요 숫자가 trip 아이디라 그래서 나중에 변경하실 때 꼭 알아야 되는 숫자니까 요 숫자도 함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행 상품 예약하고 나서 본인의 여행이 잘 예약되었는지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어요. 그럼 우리 모두 행복한 여행을 위해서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.